안녕하세요. 아침 산책 중입니다. 요즘은 감나무를 전지하는 때죠. 이렇게 나무들은, 감나무는 이렇게 매년 전지를 작업을 해줘야 크고 좋은 단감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저희 집 주변인데요. 삥 둘러보면 집 주변에 감나무만 가득합니다. 저쪽 뒤로 보이는 산은 왕시루봉으로 가는 등산로고요. 지금 왕시루봉은 자연휴식년제로 묶여있죠. 갈 수가 없죠. 네. 몰래 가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더라고요. 사실 제가 여기 산지 10년 넘었는데, 왕시루봉에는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. 물론 그 주변까지는 올라가 봤는데, 산 좋아하니까 산 뛰다가 올라가 봤어요. 근데 정상까지는 못 가봤습니다. 네. 제가 키우는 파도입니다. 골든 리트리버고요. 이제 만 2살 지났습니다. 요즘은 이렇게 나무한테 거름을 주는 시기예요. 보통 한 나무에 퇴비 한 포 정도 둘레 이렇게 뿌려주시더라고요. 이제 감을 먹었으니까 감에게도 먹을 걸 줘야죠. 저기 보이는 거는 녹차나무. 이게 녹차나무죠. 네. 이 녹차를 이렇게 따서 볶으면 녹차가 되는 겁니다. 한때 녹차나무가 돈이 돼서 상당히 많이 심었어요. 근데 2005년인가요? 이영돈 PD의 먹거리 엑스파일에서 녹차에 대해서 안 좋게 한번 나온 다음에 녹차 소비량이 많이 줄었죠. 아무튼 주변에 녹차나무가 상당히 많습니다. 파도야! 이리 와! 파도가 저 위에 올라가는 이유는 저 위에 올라가면 작은 계곡이 있거든요. 거기서 물을 먹기 위해서입니다. 파도는 저희 계곡물을 좋아하더라고요. 사람도 시원하고 뭐 이렇게 흐르는 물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네. 파도는 항상 저보다 빨리 뛰어 올라가가지고 저 계곡물을 마십니다. 그리고 마시고 나서 제가 오는지 확인하러 다시 나타날 겁니다. 아, 맞아. 저 나타났죠? 저렇게 항상 뛰어 올라가서 물 먹고, 네, 그리고 나서 제가 잘 오고 있는지 한번 보러 옵니다. 항상 그래요. 네. 제가 파도랑 항상 산책하러 오는 길인데요. 이렇게 저기 멀리 보이는 산은 계족산이고요. 그 밑에 흐르는 강은 섬진강이죠. 여기는 농번기 때는 농사 지신 분들이 좀 있지만 지금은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 없어요. 겨울이라서. 아, 보이시나요? 네. 지금 지리산에는 봄이 왔어요. 그죠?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지리산에 와서 2004년에 왔는데 올해가 가장 먼저 꽃이 핀 것이 아닐까 싶어요. 거의 1월 달에 이미 핀 매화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데 매화들은 물도 좀 흐르고, 집에서 한 200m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. 이거는 두릅나무입니다. 이제 또 두릅도 올해 보통 4월달쯤 나오던데 올해는 좀 빨리 나오겠죠? 날이 따뜻하고, 네. 지금 한겨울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춥지 않아요. 올해 엄청 따뜻했죠. 작년에는 엄청 추웠죠. 여기 살펴보면, 네, 가재도 있습니다. 물론 뒤로 올라가면, 네, 지리산 둘레길로 이어집니다. 보통 아침에 달리기 안 할 때는, 네, 파도랑 가볍게 지리산 산책합니다. 파도야, 이리 와. 그쪽으로 가지 말고 이리 와. 이리. 이리 와, 이리. 옳지. 어디 가려고 그래. 그리 가면 안 돼. 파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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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. 물? 이쪽으로 가야지. 어. 그렇지. 여기 동네 숲입니다. 예전에는 저 산이랑 이렇게 이어졌겠죠. 네. 솔방울. 이거는 편백나무, 편백나무. 파도는 벌써 저 위에 올라갔네요. 칡넝쿨.
여기 지리산 둘레길, 파도리 송정 구간, 또 파도리 오미 구간. 네. 여기는 파도리죠. 네. 좋으네요. 파도야, 이리 이래.